이만 뭐! 아, 이거 뭐 하는 거야? 이거 나야!
나쁜 선택을 하려는 직원이 옥상 난간 끝에 앉아있다.
알았으니까 일단 내려와서.
싫어요. 지금 내려가면요. 웃으면서 오해였다고 믿어달라고 또 거짓말해야 되잖아요. 이제 그런 짓 하기 싫어요. 그러니까 이만.
거짓말하기 싫어서 마지막 선택을 하려는 직원. 바로 그때
이만 뭐!
그 직원 머리끄댕이를 잡아 끈다.
아, 이거 뭐 하는 거야? 이거 나야! 네가 죽지 말아야 될 이유 내가 알려줘? 너가 오늘 같은 금요일에 죽음 있잖아.
그리고 안 죽어야 할 이유를 말해준다.
주말에 빈소 가야 돼! 뭐라고요? 직장이 황금 같은 주말에 정례씨?
쉬는 날 빈소 가기 싫어서 죽지 말라고 하는 다해.
아프다고요! 그러니까!
이제 죽지 말아야 할 진짜 이유를 말해준다.
죽지 말고 살아서 살아서 버텨보라고. 또 알아? 바뀔 수도 있잖아. 달라질 용기를 내볼 수도 있는 거잖아. 너한테도 그런 순간이 올 수 있는 거잖아.
다혜의 이런 진심 어린 조언이 먹혔을까? 이 직원은 마음을 잡고 새 삶을 살게 된다.